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중학교 아들이 학교 체육시간 수행평가로 풍선에다가 쌀을 넣어서 이렇게 조그맣게 공주머니를 만들었어요. 세 개를. 그래서 요걸로 저글링 한대요. 근데 이게 십오 초, 십오 초 동안 저글링 하면은 만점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처음에 저한테 배웠거든요. 근데 아, 얘가 몇 번 연습하더니 어우, 십팔 초만 했대요. 그래서 자기 만점 받았다고 저한테 엄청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좀 해봤는데 일단은 열 개 연속하는 걸 목표로, 네, 영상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아이고 씨, 아이씨, 아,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어, 어, 다섯 개, 다섯 개. 화이팅! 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오케이! 예! 보이죠? 열세 개. 열세 개. 아, 아, 갈 길이 먼데요. 와, 이거 영상 찍으려고 지금, 예, 십팔 분째 지금 했습니다. 와, 여러분 볼 때는 되게 짧게 하겠지만은, 아, 열 개 쉽, 쉽지 않네요. 네, 아, 진짜 힘들고 대단합니다. 아, 근데 이거, 이거 운동 엄청 돼요. 예, 운동 엄청 되고요. 아, 지금 땀 엄청납니다, 이거. 예. 실내 운동, 아, 최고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안 만들어주셔도 <laughs> 양말 돌돌돌 말아가지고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실내 운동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예, 올여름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